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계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은혜롭고 힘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 찬양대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지난 주일에는 뉴욕에서 부흥회를 인도했습니다. 공항에 내려서 호텔에 갔고 호텔에서 교회에 가서 설교하고 다시 호텔에 와서 호텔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밥 먹고 교회 가서 설교하고 호텔에 와서 자고 그리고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거기 있는 분들이 그래, 뉴욕에 왔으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 문안도 하고 자유의 여신상을 향해 손도 흔들고 가야지 어떻게 그냥 가냐고. 그래서 걔네들은 내가 안 봐도 잘 있을 거니까 나는 교회로 빨리 가겠다고 그랬더니 기둥교회 누가 안 떠간다고. 그래도 저는 여기 와야 마음이 편안해요. 아, 여러분들도 오늘 예배를 위해서 여기저기 흩어지셨다가 모여서 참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예배를 귀히 여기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수요일부터 사순절입니다. 사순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고난과 부활을 기억하기 위한 절기로서 부활절 전 주일을 뺀 사십 일을 사순절이라 그러지요. 주일은 작은 부활절이라 숫자에 넣지 않습니다. 사순절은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부활을 맞기 위해 준비하는 때라 경건과 희생과 헌신과 결단을 상징하는 보라색을 사용합니다. 이 기간 동안 경건하게 엄숙하게 사순절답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한번 제가 물을 텐데 그냥 뭐 손해 날 거 없으니까 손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외롭다. 그런 분 손 들어보세요. 음, 난 외롭다. 괜히 손 안 들 거면서 귀 파고 막 이러지 말아요. 당황하게 그러지 마. 나는 안 외롭다. 손 들어보세요. 안 드닌 뭐야. 외로움과 치매는 깊은 관계가 있답니다.
연세 드신 어른들 다섯 분 중에 한 분은 외롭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삼 년 이내에 치매에 걸릴 확률이 십삼 점 사 퍼센트가 된대요. 그런데 나는 외롭지 않다 이러는 분들이 치매에 걸릴 확률 삼 년 이내에 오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된답니다. 사별을 했거나 별거를 했거나 가족들과 떨어져 혼자 사는 분들, 실제적으로 외로움 처지에 있는 분들도 나는 외롭지 않다, 난 외롭지 않다 그러는 분이 더 건강하대요. 그런데 외롭다, 외롭다 그러는 분은 치매에 걸릴 확률이 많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외로움 비즈니스가 아주 잘 된대요. 외로운 사람이 돈을 내면 매일 전화해 주는 거야. 잘 지내시죠? 건강하시죠? 그러면 그 전화를 받고 좋아한대요. 근데 이게 잘 된다네. 이 사업이 잘 된대요. 또 영국에서는 국민 외로움 담당 장관이 임명됐대요. 그 외로움이 이만큼 중요한 거죠. 하루에 담배 열다섯 개 피는 것보다 외로움이 더 위험하고, 상당히 위험할 만큼 비만 환자보다도 외로움이 위험하답니다. 근데 여러분은 걱정할 거 없습니다. 교회에 예배하러 오신 분은 걱정할 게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더 모여야 하는 거예요. 어울려야 하는 거예요. 어? 예배 드리러 오고 속회에 참석하고 선교에 참석하고 안내도 하고 주차도 하, 주차 안내도 하고 뭐 찬양대도 하고 그러면 외롭지 않습니다. 누가 외로우냐? 까탈스러운 사람들. 난 그런 애들 싫어. 난 거기 가면 개가 있어서 싫어. 난 안 가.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위험하대요. 그러니까 교회 오시면 반갑습니다. 교회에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얘기 좀 하고 삽시다. 뒤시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가만히 있지 말고. 자, 한번 연습합니다. 반갑습니다. 교회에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야기 좀 하고 삽시다. 뉘시오. 막 이야기 좀 하고. 이래도 가만히 있는 이는 상당히 위험한 거야. 음. 여러분 건강하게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성경을 들고 고백합니다. 높이 듭니다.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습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보고 깨닫게 하소서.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소서. 아멘. 그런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들고 예수 믿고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 백성이 되었다고 고백하는 거, 이거 하나님의 은혜요, 부르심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부를 소자 목숨 명자, 부를 소자 명령할 명자. 그래서 소명이라고 말해요. 소명은 임금이 신하를 부르는 명령을 뜻합니다. 그래서 소명을 영어로는 왕의 호출이라고 말해요. 특별히 기독교에서는 소명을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일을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부르심 혹은 콜링 이렇게 명사로 사용합니다. 우리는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 거룩한 백성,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믿습니까? 따라서 합니다. 나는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아멘. 소명은 성경에 직간접적으로 칠백 번 이상 표현되어 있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대표적인 소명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한 부르심을 말해요. 이사야 사십삼 장에 보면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셨고 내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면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했고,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셨고, 데살로니가 후서에 보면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소명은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예수 믿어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시려는 부르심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그 부르시는 분이 누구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자녀가 되는 길을 내셨어요. 이쪽 동네 사는 사람은 멸망, 이쪽 동네 사는 사람은 구원. 하나님이 그렇게 정해놓으시고 이쪽 동네에 사람 태어나게 하시고 이쪽 동네에 사람 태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길을 내셨고 모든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누구든지 그 은혜에 응답하는 사람들은 구원받은 은혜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은 청함을 받은 자와 택함을 받은 자를 분명히 구별하셨습니다.
한 임금이 왕자의 결혼식이 있어서 손님을 청합니다. 우리는 한 번 청하지만 유대 팔레스타인 그 고대 근동 지역에선 두 번 청했어요. 첫째는 먼저 언제쯤 결혼식이 있을 예정이니까 그리 알고 계십시오, 이렇게 미리 청합니다. 그리고 이제 날짜가 정해지고 준비가 다 되면 다시 불러요. 이렇게 다 준비됐으니 이제 결혼식 언제니까 오십시오, 이렇게 청합니다. 그런데 이 왕은, 임금은 초대를 하면서 잔치 때 음식은 무엇을 준비해 놨으니까 오십시오, 음식 메뉴까지 알려주면서 초청을 했어요. 저도 수많은 청첩장을 받아보고 결혼식 뭐 주례도 해보고 하는데, 이번 우리 아이 결혼식에는 음식이 갈비탕입니다, 국수입니다, 뭐 그런 음식까지 얘기해 주면서 초청하는 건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런데 음식 메뉴까지 알려주면서 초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초청받은 사람들이 감사하거나 기뻐하지 않았어요. 어떤 사람은 밭으로 일하러 갔고 어떤 사람은 자기 사업차 갔어요. 누가 청했는데? 임금이 청했는데. 심지어 어떤 사람은 결혼식을 알리러 온 종을 잡아 죽였어요. 제정신이 아니지. 왕이 화가 났습니다. 임금이 화가 났어요. 그래서 군대를 보내서 살인자를 진멸하고 동세를, 동네를 불질렀습니다. 진멸이 뭐예요? 모조리 멸망하게 죽여버리는 걸 진멸이라고 그래요. 임금이 얼마나 화가 났으면 그랬겠습니까? 그리고 임금이 이렇게 말합니다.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그래서 그들은 길에 나가 착한 사람, 나쁜 사람 뭐 구별하지 않고 다 불렀어요. 드디어 잔치 자리가 사람이 꽉 찼습니다. 손님으로 꽉 찼어요. 임금이 어떤 손님이 왔나 하고 궁금하니까 나와 봤습니다. 손님들이 다 찼는데 모두 예복을 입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예복을 입고 있지 않으라요. 임금이 화가 났습니다. 저 예복을 입고 있지 않은 저 사람 손발을 묶어서 바깥 어두운 곳에 내어 쫓으라. 이건 감옥에 가두라는 의미와 같아요. 아무나 오라 그래 놓고, 오라 그래서 아무나 오라 그래서 왔는데, 아니 예복을 입지 않았다는 이유로 왜 내쫓았을까? 당시 혼인잔치는 반드시 예복을 입어야 했습니다. 예복을 입지 않는 것은 그 잔치나 그 잔치를 여는 혼주 또 그 신랑 신부를 모독하는 거예요.
그래서 궁중잔치는 대부분 왕궁 앞에서 예복을 빌려주었거나 페르시아의 궁중의 결혼식에서는 예복을 오는 손님들에게 선물로 주었어요. 그러면 성경에 소개된 이것으로 보아서 왕궁 앞에서 예복을 빌려주었거나 왕궁 앞에서 예복을 주었을 겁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안 입었어. 내 마음대로지 뭐 불러서 왔는데 뭐 꼭 갈아입어야 돼? 그런 태도였을 겁니다. 임금의 권위나 임금의 배려에 대해서 무시하고 자기 생각대로 한 거예요. 그 모습은 잔치를 베푼 임금이나 그 신랑인 왕자나 모든 그 순서를 모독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쫓으라고 한 것입니다. 잔치에 사람들을 초대한 임금같이 하나님은 독생자라는 초대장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독생자라고 하는 초청장을 받아든 사람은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다는 결심을 표현하는 세례를 받음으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갈라디아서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우리를 초청하실 뿐 아니라 믿음의 예복까지 준비하셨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한 우리들은 그리스도로 옷 입은 것입니다. 여러분들 모두는 지금의 옷에 그리스도로 옷을 하나 더 입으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부름을 받지 못한 사람은 없어요. 소명을 받지 못한 사람은 없습니다. 문제는 택함을 받았느냐 아니냐입니다. 문제는 부르심에 순종했느냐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냐 아니냐입니다. 예수님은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고 그랬어. 아무나 오게 아무나 오게 그런 것 같지만 예복을 갖춰 입고 온 사람은 택함 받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택함 받지 못한 사람이에요. 청함에 응해야, 청함 받은 자리에 합당해야 그 잔치에 택함 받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는 초대받은, 부르심을 받은 손님이요, 초대에 응해 잔치자리에 참석한 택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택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자, 우리 뭐 이게요, 자신이 고백을 해야 돼요. 어, 이렇게 건강한 손발을 주셨는데 손 뒀다 뭐 하겠어요? 가슴에 한번 대고 해요. 자, 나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택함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택함 받은 사람이에요. 이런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보통 이렇게 무슨 행사가 있으면 행사에 많이 참석하라고 경품을 내놓지, 경품. 우리 교회도 뭐 찬양잔치하고 그러면 경품을 내놓더라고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십 번 그랬는데 아, 십 번 가진 사람이 집에 갔어. 그럼 꽝이야. 그 사람 찾아다가 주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도 어림없더라고. 그냥 그걸로 꽝이야. 이십 번 그런데 화장실 갔어. 꽝이야. 삼십 번 그런데 그 삼십 번 가진 사람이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그러면 꽝이야. 사십 번 네 여기 있습니다. 확 쫓아나가서 티켓을 받는 사람이 택함 받은 거예요. 신앙생활하는 우리는 구원이라고 하는 최고의 선물에 당첨된 것과 같습니다. 그저 은혜로 주어졌습니다. 최고의 선물인 천국행 티켓을 할렐루야 아멘하고 기쁨으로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믿음의 고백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부르심을 받았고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택함을 받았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고 하는 확신은 건강한 신앙생활의 기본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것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합니다. 구원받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사탄의 공격에 쉽게 흔들립니다. 어떤 사건이 있으면, 어떤 사고가 있으면, 어떤 사람 때문에, 어떤 작은 일 때문에 믿음이 흔들려요. 나는요, 우리 기둥교회 성도들 중에는요, 별 희한한 생각을 갖는 분들이 계셔요. 내가 며칠 전에 들었어요. 요즘 주일마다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사회 보는 목사님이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옛날에는 막 돌아갔는데 요즘은 정해져 있어요. 요즘은 키가 커서 이렇게 쳐다봐야 되는 그 문이 사 부 사회를 봐요. 어. 그랬더니 어떤 이들이 모여갖고, 아유, 아무개 목사님은 담임 목사님께 찍혀서 일부 사회 보고, 아무개 목사님은 담임 목사님께 잘 보여서 사 부 사회만 본다고 그러더래요.
나 진짜 자빠질 뻔해서 그 소리 듣고. 여러분, 부목사님이 모자라요 지금. 그렇잖아. 개척 나간 분도 계시고 우리 교회 수에 비해서 모자라. 어떤 분은 찬양대 지휘를 해야 되고, 어떤 이는 아동부를 해야 되고, 어떤 이는 중고등부를 해야 되고, 그래서 지금 막 돌릴 수가 없어. 그래서 일부 시간에 비는 사람이 일부 사회하고, 이부 시간에 비는 사람이 이부 사회하고, 삼부 시간에 비는 사람이 삼부 사회하고, 사부 시간에 비는 사람이 사부 사회하는 거야. 어쩌란 말이요. 아니, 다는 아니겠지. 몇 사람이 그런 생각을 했다 그러길래 참 하나님 참 어려우시겠다. 바꿔볼게요 이제. 정말 믿음이 없기 때문에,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별것도 아닌 일에 수군거리고 쑥덕거리는 거예요. 부르심에 대한 확신은 담대하게 거침없이 살아갈 힘을 주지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라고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어딜 감히 왕 바로 앞에 가서 백성들을 내보내라고 말했어요. 얼마나 확신이 찼으면. 복음의 사도로 부름받은 확신을 가진 바울은요, 매맞고 돌팔매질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자신을 죽이려는 결사대까지 조직되어 쫓아다녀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처럼 소명의 확신이 있는 사람, 하나님께 택함 받았다는 확신이 있는 사람, 세상이 흔들고 어려움이 닥쳐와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고 하는 확신 때문에 담대하게 살아갑니다. 기독교 역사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언제나 핍박의 대상입니다. 조롱과 멸시의 대상이었어요. 지금도 로마에 가면 굴을 파고 들어가 숨어서 신앙생활했던 카타콤이 있습니다. 그들이 왜 그 땅굴 속에 들어가 있었습니까? 짐승의 밥이 되면서도 목이 잘려 죽으면서도 찬송을 불렀어요. 왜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소명의 확신이 있는 사람, 택함 받음의 확신이 있는 사람은 부르심에 대한 감사가 있어요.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항상 감사가 넘쳤습니다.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어요. 따라서 합니다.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긴다. 아멘. 영광스럽게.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거룩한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해야 돼요. 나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 교회 다녀요. 나 기둥교회 집사예요. 권사예요. 장로예요. 이렇게 드러내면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연휴 기간에, 명절 기간에 고향에 가서 예수 안 믿는 척 하신 분 계세요? 잘못된 거예요. 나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나 기둥교회 집사예요. 권사예요. 장로예요. 자신을 드러낼 수 있어야 돼요. 이때까지 한 것 접어두시고 이제부터 드러내며 감사하며 당당하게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소명에 확신이 있는 사람은 부르심에 대한 진정한 기쁨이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도 찬송하기를 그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그들을 보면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저것들 돌았나? 제정신이 아니구나. 아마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천국의 기쁨을 소유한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 그 기쁨을 몰라요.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제가 아프리카에 가면 선교사들에게 물어요. 어떠냐? 사는 게 어떠냐? 선교 활동하는 게 어떠냐? 그럼요, 내가 봐도 열악한 환경이고 힘들어요. 그런데 한결같은 대답이 있어요. 기쁩니다. 감사함으로 일합니다. 그들이 기쁘다고 감사하다고 말하는 거, 하나님이 주신 기쁨 때문에 그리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누구나 주의 일을 위해 부름받은 사람인데, 간혹 어떤 사람들은 소명에 대해서 오해합니다. 아, 소명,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는 그저 목회자들이나 부르심을 받는 거지 뭐 우리가 뭐 부르심을 받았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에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다 같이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인데, 하나님이 보내신 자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이 말을 누가 했어요? 예수님이 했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는 거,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러므로 예수 믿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거, 찬송하는 거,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며 사는 거, 기도하는 거, 섬기고 베풀며 사는 거, 봉사하는 거 하나님의 일이에요. 아마 여행하거나 고향에 갔다가 그냥 열심히 운전하고 밤늦게 도착해서 오신 분도 계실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면서 피곤한데 아이고, 오늘 하루쯤은 쉬었으면 좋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손을 또 얹고요. 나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택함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아멘. 믿습니까? 예수님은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그랬어. 자기의 뜻대로가 아니라 보내신 이의 뜻을 따라 하는 거예요. 때로는 내 뜻은 안 하고 싶어. 내 뜻은 하기 싫어. 그래도 내, 내가 섬기는 거, 헌신하는 거 포기할 수가 없어. 속상해도 서운해도 참고 해야 해. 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 십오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굳게 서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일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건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요. 세상에서의 대가와 보상이 없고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도 마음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왜? 우리는 부르심을 받고 우리는 택함을 받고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순간에 가서 잘했다. 너 참 잘하고 왔어. 너 참 착하다. 너 참 충성되었다. 그 칭찬받는 자리에 저도 여러분도 주인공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한 번 더 따라합니다. 손 가슴에 얹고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일평생 기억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